Hi요, 발명입니다. 오늘 15.2 패치를 했죠. 드디어 모두가 염원하던 갱플이 죽었습니다. RIP 갱플. 은 사실 뻥이고 안 죽었습니다. 는 안 죽은 정도가 아니라 여전히 1tier입니다. 뭐임? 그럼 여전히 갱플 존망 게임인가요? 하면 전혀 아닙니다. 일단 이번 패치 버전은 황벨입니다. 물론 아직 패치한 지 하루도 안 됐고 중국이랑 북미는 아직 패치가 안 돼가지고 데이터가 없지만 제 생각에는 지금 밸런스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는 황벨의 정의는 덱 가지수가 많은 거거든요. 저는 덱 간의 파워는 어느 정도 차이나도 전혀 상관없다고 생각을 해요. 덱 가지수가 많고 불쾌감만 없으면 저는 좋은 메타고 그게 황벨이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지금 메타 같은 경우에 덱도 많은데 덱 간의 파워도 비슷합니다. 그래서 진정한 의미에서 황벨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렇게 된 이유가 이제 크게 세 가지 정도 있는데, 첫 번째가 overpower 갱플이 정상화됐습니다. 갱플이 지금도 세긴 하지만 신에서 인간계로 내려왔달까요? 그 전에 완성한 갱플은 대응이 전혀 안 됐죠. 근데 이번 패치 버전에서 원래 너프 예정인 875에서 800 데미지, 약 9% 좀 안 되는 수치였는데 실제로 너프된 거는 775로 약 12% 좀 안 되게 너프됐고, 가장 중요한 갱플의 스킬 메커니즘이 삭제됐습니다. 갱플 같은 경우에 이제 평타 사거리가 늘어나면 스킬 사거리도 늘어나는 메커니즘이 있었죠. 그것 때문에 이제 탄성팔 열매를 주면 앞라인을 무시하고 바로 뒷라인을 타격했죠. 이게 조싸기였던 건데 이거를 삭제시켰습니다. 뭐 좋은 패치죠. 근데 개인적으로는 그냥 탄성팔을 삭제하고 메커니즘 자체는 그대로 냅두는 것도 괜찮지 않았을까 싶네요. 예전에 그 자동기계 녹턴처럼 유물을 먹었을 때 쓸 수 있는 픽 정도가 적당했던 것 같은데 뭐 아무튼 패치를 안 한 것보다는 훨씬 긍정적이고요. 두 번째 이유는 이전 meta tier deck들이 전부 다 살아있어요. 너프된 덱들이 오히려 지표가 좋아진 덱들이 많습니다. 많은 정도가 아니라 사실상 거의 모든 덱들이 평균 순위가 올라갔어요. 이렇게 된 이유가 일단 가장 큰 게 절대 강자인 갱플이 정상화된 거랑, 두 번째로는 대부분의 덱들이 같이 너프돼가지고 그냥 또이또이해졌습니다. 아, 하나 예외가 있네요. 크샨테 아칼리. 이거는 제외입니다. 유일하게 이제 못 쓸 정도의 픽이 됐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못 쓸 정도라기보다 굳이 할 메리트가 없는 덱이라는 표현이 더 정확한 것 같은데, 딱 전 패치 버전의 볼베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굳이 할 이유가 없죠. 왜냐면 이제 크샨테가 상위호환이었기 때문에 볼베를 할 이유가 없었는데 이제 볼베랑 딱 위치가 바뀌었어요. bruiser deck은 이제 그냥 볼베 하시면 돼요. 근데 이제 인피 방파 밤끝을 설계했는데 AP템이 쏟아진다. 그때 이제 선택하면 순방 정도는 가능한 덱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 이유가 볼리베어 카이사가 쓸 수 있는 픽이 됐습니다. 카이사는 또 다리우스랑 연결되기 때문에 다리우스까지 간접 버프로 쓸 수 있는 카드가 됐고요. 전 패치 버전에서는 사실 아예 못 쓸 정도의 픽이었죠. 볼리베어 카이사가. 뭐 종종 쓰던 사람들이 있긴 했는데 제가 계속 주장한 내용이 볼리베어 카이사 안 좋다, 좀 극단적으로 말하면 쓰레기다, 굳이 할 메리트가 전혀 없고 다음 패치 때 아마 무조건 버프를 받을 정도로 안 좋은 덱이라고 말을 했었는데 제 말이 맞았죠. 실제로 버프가 됐고 그래서 이제 쓸 수 있는 카드가 됐습니다. 사실 여기서 제가 자야까지 버프될 거라고 말을 했었는데 자야는 아쉽게도 쏙 빠졌더라고요. 이 코스트 구인수 딜러의 reroll deck이 하나 더 생겼으면 진짜 완벽한 메타였을 것 같은데 아쉽지만 뭐 다음 패치 때 아마 무조건 버프를 해주겠죠. 그 다음에 이제 시스템 변경사항 알려드릴게요. 지금 알아야 될 이제 변경사항 중요한 것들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열매작이 막혔습니다. 열매작이 뭐냐? 이제 같은 역할군의 챔프한테 열매를 주고 내가 주고 싶은 챔피언한테 열매를 다시 주면 그 전에 등장한 3개의 옵션은 절대 등장하지 않는 일종의 이제 보정 시스템이었는데 막혔습니다. 그래서 굳이 열매작을 이제 할 필요가 없어요. 물론 같은 챔프 대상으로는 여전히 보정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칼리스타 버그. 오늘 방송 키자마자 사람들이 호들갑을 떨면서 지금 칼리스타 버그 심각하다 그러길래 좀 기대하면서 게임을 돌렸거든요. 근데 일단 실물을 한 번도 못 봤습니다. 첼큐라고 뭐 버그 안 쓰는 거 아니거든요. 쓰는 사람들은 쓰는데 제가 한 10판 정도 게임을 했는데 일단 실물은 한 판도 못 봤고, 그래서 통계를 검색을 해봤습니다. 칼리스타 삼성에 3템을 넣어준 기준으로 봐도 평균 순위가 4.1 정도밖에 안 나와요. 버그라고 하기에는 너무 정직한 수치죠. 그래서 제가 볼 때는 호들갑이라고 생각을 하고 아마 hotfix가 되긴 할 텐데 hotfix가 안 돼도 저는 크게 문제가 될 것 같지 않아요. 버그가 이 정도 평균 순위가 나오는 거면 그냥 실용성이 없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그래서 이제 호들갑 좀 하지 마시고, 세 번째는 수정 겜빗. 이 대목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거는 넘기지 말고 끝까지 들으세요. 지금 수정 겜빗이 엄청 좋아졌습니다. 좋아졌다라기보다는 활용도가 엄청 올라갔어요. 이게 수정 겜빗이 이전이랑 비교해서 스택만 생각했을 때는 너프에 가깝거든요. 7 수정 겜빗의 고점도 깎였고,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패치 노트만 봤을 때는 아마 너프라고 생각을 했을 거예요. 근데 제가 막상 게임을 해보니까 오히려 버프입니다. 무떠가 4에서 3이 된 게 존나 커요. 원래 두 번 연속 무떠가 불가능에 가까웠는데 이제 두 번 연속 무떠도 가능하고 2라운드를 연승했을 때 3라운드부터 다시 연패 플레이로 전환하여 중간 단계에서 겜빗을 활용하는 플레이가 적극 가능해졌습니다. 원래는 이게 불가능했거든요. 겜빗의 마지노선은 원래 2-5였어요. 그 이후에는 겜빗을 타는 게 불가능했습니다. 왜냐면 무떠가 패배가 강제가 됐기 때문에 2-5에 타야지 4-1까지 총 8번의 전투를 맞고 4- 증강턴에 덱전환을 할 수 있었거든요. 근데 보상이 이제 3라운드부터 끊어서 받을 수 있기 때문에 3스테이지에도 겜빗을 타는 게 가능해졌습니다. 마지노선이 3-1까지 늘어났어요. 또한 이제 fast 9렙을 갈 때도 late 겜빗이 가능하고, 이번 시즌은 특히나 악마의 열매 때문에 덱전환이 엄청 힘들었잖아요. 그래서 겜빗을 타면 최소 8번의 전투에 겜빗을 써야 하기 때문에 리턴 값보다 리스크가 더 클 때가 너무 많았는데 이제 적극적으로 겜빗을 섞을 수가 있어서 저는 너무 마음에 듭니다. 체감뿐만 아니라 실제 통계도 좋아졌어요. 3수정, 5수정 평균 순위가 올라갔고, 그래도 고점이 깎인 7수정은 지표가 내려가지 않았을까 싶었는데 7수정도 지표가 똑같아요. 그래서 겜빗을 쓰는 사람의 활용도에 따라서 너프가 아닙니다. 오히려 엄청 버프고, 중간 단계에서 연승연패 관리를 깔끔하게 하면서 겜빗을 타면 쉽게 고점을 높일 수 있습니다. 적극 활용하세요. 그러면 시스템 변경사항은 마치고 바로 티어덱 설명하겠습니다. 첫 번째 1티어 리롤덱은 크루 리롤덱입니다. 크루가 쉬우면서도 어려운 덱이거든요. 이 덱도 디테일을 알고 하냐 모르고 하냐 천지 차이인 덱입니다. 제가 그 디테일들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기본적으로 열매 얘기부터 할게요. 이거 너무 답답했어가지고. 말파이트 보통 열매로 홀로서기 많이 고르시잖아요. 근데 홀로서기보다 신체 바꾸기가 압도적으로 좋습니다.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차이가 나요. 신체 바꾸기가 차은우라고 하면 홀로서기는 그냥 발명임. 그 정도의 갭 차이가 있습니다. 그니까 제발 크루 할 거면 신체 바꾸기 고르세요. 혈압 오르니까. 왜냐면 홀로서기는 체력이 35%잖아요. 신체 바꾸기는 도합 60%예요.
말파이트 쉔 삼성 기준으로 도합 체력이 한 7000 정도 됩니다. 나누기 2 하면 3500이죠. 그거에 또 30% 하면 이젠 합산해서 보호막량이 한 2100 정도 되거든요. 게다가 보호막이라서 더 개꿀인 게 홀로서기는 전체 체력 증가여서 체력 비례 데미지나 태블만 같은 치감템에 취약한데 보호막은 그런 리스크도 없어요. 시간 제한도 없고요. 그리고 후반 가면 갈수록 가고일이 있다고 하더라도 독박탱보다 무조건 서브탱이랑 같이 맞는 게 좋습니다. 버티는 게 달라요. 딜 분산이 돼서 앞라인이 똑같은 방템을 줘도 더 오래 버팁니다. 그리고 또 배치적인 측면에서 롤체라는 게임은 기본적으로 원거리 딜러를 많이 쓰면 중앙이랑 중앙 한 칸 오른쪽을 무조건 메꿔야 합니다. 이게 기본 중에 기본인데 이 오른쪽 한 칸을 안 메꾸면 상대 bruiser 딜러가 이 오른쪽으로 뚫고 들어와요. 아까 설명했던 bruiser는 왼쪽으로 뚫는 게 쉽다고 말한 게 이런 이유입니다. 내 입장에서는 오른쪽이죠. 그래서 제일 바보들이 홀로서기 고르고 말파이트 혼자 1열 중앙에 탱커하고 우리 메인 딜러를 4열 오른쪽에 놓는 거예요. 이거는 제발 이겨주세요. 저는 이길 마음이 없습니다 라고 하는 거랑 똑같은 겁니다. 또 두 번째 디테일은 제발 잔나나르 삼성 좀 찍지 마세요. 돈 낭비입니다. 심지어 챌린저들조차도 잔나나르 삼성 찍던데 그 돈으로 엄미는 게 훨씬 강합니다. 물론 정말 부유하거나 뭐 프리즘 티켓 같은 압도적인 reroll 증강을 먹었을 때는 상황이 엄청 좋다 그러면 다 찍는 게 물론 제일 세겠죠. 하지만 대부분의 상황에서는 too much고 역설적으로 오히려 삼성을 찍으면 덱이 더 약해집니다. 그리고 이 덱도 아까 제가 별수호자 설명했던 거랑 마찬가지로 천공광통 무조건 뽑아야 합니다. 11호 직스가 이제 하이브리드 AD AP 딜이고 또 크루 함선 데미지가 AP 딜이라 천공광통 뽑고 안 뽑고 딜량 차이가 200만 배 차이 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깨알 정보 드리자면 직스는 복원을 안 줘도 패시브의 치명타가 터집니다. 평타 판정이라 치명타가 터지고요. 그리고 이제 엎치고는 트페랑 그 브라움 생약가 추가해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1tier reroll deck은 케일 reroll deck입니다. 이 덱도 엄청 심플하지만 디테일이 중요한 reroll deck 중 하나예요. 일단 기본적으로 초반에 구인수각이 있을 때만 해야 합니다. 그리고 1라운드에 이제 열매를 바로 케일한테 줘서 9천 초과를 뽑는 게 좋습니다. 9천 초과는 creep에서도 적용이 되기 때문에, 그리고 9천 초과는 보정이 있습니다. mana가 없는 챔프한테는 mana가 안 오르고 또 역할군에 따라서 오르는 수치도 랜덤이 아니고 보정이 있습니다. 뭐 케일로 예시를 들자면 케일은 뭐 체력이나 방어력 뭐 이런 게 뜨는 확률보다 주문력 공속이 오를 확률이 더 높습니다. 케일 운영법 같은 경우에 이제 48에서 33원까지 reroll 칩니다. 여기서 케일 개수가 7개 이상이라고 하면 돈을 더 써가지고 케일을 삼성 찍는 게 좋고, 아니라고 한다면 오래 50킵 하면서 천천히 찍는 게 좋습니다. 탱커는 이제 아트록스나 자크 아무거나 삼성 찍어주시면 되고 탱템 주시면 됩니다. 아트가 더 좋긴 한데 뭐 자크한테 탱템 줘도 뭐 큰 차이 없습니다.
케일만 빨리 찍힌다고 하면 그냥 엎치시고 세트 이성한테 방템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디테일이 돈 증강이나 경험치 증강을 하나 먹는 게 무조건 좋습니다. 케일은 9렙 가는 게 세상에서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전투 증강이나 아이템 증강을 먹는 것보다 돈 증강 먹고 9렙 가는 게 훨씬 셉니다. 9렙 가서는 이제 브라움이나 자이라 넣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노템 기준으로는 브라움이 좋고 서브 딜템이 남는다 그러면 자이라 넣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 1tier reroll deck은 6전쟁기계 진덱입니다. 진덱 같은 경우에 2만원 가치나 유물 먹고 하면 좋습니다. 문도박사 맞돌이 유물이 두 개가 있거든요. 하나는 활력 증진의 펜던트고 두 번째는 승천입니다. 아니 무슨 앞라인 기물에 승천을 주나요 하실 수 있는데 문도는 승천이 터집니다. 예전에 초가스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또 왕관의 무게 증강도 좋습니다. 무슨 앞라인에 왕관 주냐 하실 수 있는데 이 덱 해보시면 어차피 문도 빼고 다 죽어 있어요. 그래서 리스크가 전혀 없습니다. 레슬러 시너지로 문도가 타겟팅도 한번 풀 수 있기 때문에 승천 왕관이 크랙 플레이로 매우 좋습니다. 그 다음에 진템 같은 경우에 구인수, 주권, 방파자 고정해주시는 게 제일 셉니다. 진 인피 많이 주는데 인피 안 줘도 평타 판정이라 치명타 터집니다. 열매는 무조건 KO 뽑아주셔야 하고요. 또 이 조합 그대로 진보다 카이사가 잘 나온다 그러면 육전쟁기계 카이사 버전도 있습니다. 진, 바이, 나르 빼주시고 카이사, 아트록스, 다리우스 넣어주시면 됩니다. 네 번째 1tier reroll deck은 4멘토 갱플 덱입니다. 뭐 다들 아시죠? 여전히 좋습니다. 스킬 메커니즘이 바뀌어서 이제 평타 사거리가 길어져도 스킬 사거리가 길어지진 않지만 여전히 탄성 8이나 8 길어지는 유물 좋습니다. 그냥 챔프 자체의 체급이 너무 좋죠. 딜도 센데 돈까지 수급이 가능한 게 너무 사기적인 점이고, 이 3-2에 reroll 빡세게 바닥까지 긁어도 돈이 다 복구가 됩니다. 하지만 이전 패치 버전처럼 이제 겹쳐도 나란히 1, 2등을 하거나 그런 그림은 없을 거예요. 다른 reroll deck들과 마찬가지로 독점해야 좋은 덱이 됐습니다. 운영 방법은 3-2에 6렙 치고 이성작 해주시고 그 이후에 여유가 된다고 하면 4-1에 7렙 reroll 돌리시면 되고, 여유가 없다 혹은 6렙에서 라이즈를 뽑았다 그러면 6렙에서 갱플 코브코 삼성작 해주시고 엎치시면 됩니다. 다섯 번째 1tier reroll deck은 제이스 케이틀린 reroll deck입니다. 이 덱 같은 경우에 유물에서 여명 뽑았을 때 덱 치시면 최소 순방하는 덱입니다. 최소 순방 최대 1등. 예전에 여명 다리우스 생각하시면 돼요. 그 정도의 사기입니다. 지금 여명 없이 해도 괜찮은 reroll deck이고요. 덱 메커니즘은 이렇게 좌우로 찢어지게 배치를 해서 상대 중앙을 비우게 유도를 합니다. 그래서 상대 메인 딜러가 케이틀린 궁을 바로 맞게 이제 배치를 해줍니다. 상대 여기 반대쪽에 없다고 하더라도 여기 있으면 우리 제이스가 앞열 뚫고 때리러 가서 상대 보면 진짜 열받는 가불기 배치예요. 제이스 열매 같은 경우에 뭐 아직 안 끝났어, 무게추 그런 골라주시면 되고, 케이틀린은 이제 그 복사하는 열매가 제일 좋습니다. 남는 서브 딜템이나 치감템은 유미 주시면 되고요. 첫 번째 1tier 운영deck은 8소울파이터 덱입니다. 이 덱 같은 경우 이제 딱히 버프 받은 사항은 없는데 다른 덱들이 모조리 너프됐기 때문에 간접 버프로 1tier deck이 됐고요.
특히 뒤집개가 있을 때 하면 엄청 좋습니다. 뒤집개가 있다고 하면 요네 칼리스타를 빼주고 이젠 브라움 볼리베어 넣어주시면 됩니다. 아이템 같은 경우 세트는 이제 방템 넣어주시면 되고, 사미라는 국룰 쇼진 인피 방파 주시면 되고, 그 외에는 이젠 모렐로 많이 주셨는데 모렐보다 줄 수 있다고 하면 레드가 훨씬 지표가 좋습니다. 그리고 3타궁 쓰는 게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밤끝 하나 주시면 좋고요. 그리고 이제 그웬은 열매에서 과다출혈이 등장하지 않습니다. 챌린저들조차도 그웬 바느질만 주구장창 고를 때 제가 바느질 개쓰레기다, 무조건 과다출혈이 압도적으로 좋다, 이걸 PBE 때부터 주장했었는데 너무 좋아서 삭제당했습니다. 그리고 사미라 열매 같은 경우 뭐 아슬아슬, 그림자 분신, 결승 진출 이 정도는 다들 많이 아실 거예요. 근데 잘 모를 만한 픽이 정밀이에요. 정밀이 이제 무슨 효과냐, 평타시 마나 10을 주는 효과인데 사미라의 마나템이 없고 3극딜템을 줬을 때 정밀 고르면 되게 좋습니다. 두 번째 1티어 운영덱은 5신동덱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지금 신동도 너프된 줄 알고 있죠. 신동 자체도 너프됐고 유미의 전용 열매라고 할 정도의 탄막지옥도 너프됐으니까요. 근데 놀랍게도 지표는 더 좋아졌습니다. 왜냐면 카운터격인 크샨테 아칼리 덱이 죽었고 다른 덱들도 너프됐고 갱플이 정상화됐기 때문이죠. 이 조합에서 운 좋게 세라핀이 8렙에 뜬다고 하더라도 신드라랑 교체만 해주시고 오신동은 9렙 가서 넣는 게 좋습니다. 안 그러면 딜탱 밸런스가 망가져요. 그리고 이제 방템 같은 경우에 크샨테 주는 게 좋습니다. 챌린저들조차도 100이면 100, 1000이면 1000 레오나 방템 주는데 바보예요. 크샨테가 한 200만 배 더 단단합니다. 레오나랑 비교가 안 돼요. 통계도 크샨테가 압도적으로 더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말자는 치간 막각템 주시면 되고, 그리고 유미 같은 경우에 복원방파 많이 주시는데 오신동 기준으로 대천사 총검이 훨씬 좋습니다. 그리고 유미 열매 같은 경우에 이번에 탄막지옥이 너프 됐잖아요. 그래서 뭐 줘야 되냐, 대천사가 없다는 가정하에 초천재가 제일 좋고, 대천사가 있다고 하면 여전히 탄막지옥이 너프 됐어도 좋습니다. 그리고 뭐 폭풍술사도 좋습니다. 유미가 딱히 어울리는 열매가 많이 없어서 이 세 개 중에서 선택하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 1티어 운영덱은 육마법사 덱입니다. 전 패치 버전 운영덱 1왕이었죠. 여전히 좋습니다. 근데 확실히 고점이 좀 낮아지긴 했어요. 마법사 시너지 주문력 10 너프는 그렇게 크진 않는데 그웬 자체 너프가 조금 아프긴 합니다. 그웬이 이번에 전용 열매급인 과다출혈 삭제당하고 팔 길어지는 유물 날먹도 막혔습니다. 그래서 이제 고연포 생대 이런 게 그웬한테 의미가 없어요. 저집은 물론 기본적으로 멀리서 때리니까 여전히 유효타긴 합니다. 육마법사 같은 경우에 스웨인 자르반 방템 누구 줘야 하나요? 존나 갈리잖아요. 그냥 딱 하나 정해드리자면 자르반 주시면 됩니다. 근데 조금 더 디테일하게 말하자면 후반에 갈수록 자르반이 좋습니다. 근데 유지력 싸움을 해야 하거나 CC가 덜 중요한 상대 혹은 메인 딜러가 수은을 끼고 있는 상대로는 스웨인이 더 좋습니다. 어떻게 이해해야 되냐? 순수 탱킹 능력만 생각하면 자르반보다 스웨인이 더 단단해요. 하지만 왜 자르반 방템을 주냐? 그건 이제 마법사가 애초에 전투가 오래 싸우는 덱이 아니에요. 그냥 초전박살 내는 덱이거든요. 복원 방파 극딜로 앞라인 밀어버리고 그웬 3타궁에 전투 끝내는 덱이라 보통 20초 이상 안 싸웁니다. 그 전에 앞라인 못 뚫으면 사실상 진 거예요. 그래서 방템은 자르반 주는 걸 추천합니다. 그리고 그웬 같은 경우에 치간 막각 안정성을 위해서 밤끝 주시고 카르마는 쇼진 복원 방파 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질문. 선생님, 방파자 공속 너프됐는데 블루가 더 좋은 거 아닌가요?
여전히 쇼진이 더 좋습니다. 그냥 쇼진 주시면 돼요. 그리고 메이지 할 때 킥포인트가 절대 이 라이즈 이성을 찍지 마세요. 저 보라색 빡빡이는 오로지 시너지만을 위한 기물이기 때문에 절대 저거에 돈 낭비하시면 안 됩니다. 이게 잘하는 메이지랑 못하는 메이지의 가장 큰 차이점이 저 라이즈 이성을 찍냐 안 찍냐예요. 저거에 8원 쓰면 안 돼요. 그리고 뒷라인에도 놓지 말고 앞라인에 던져서 상대 스킬 하나 빼세요. 그게 라이즈의 역할입니다. 그리고 엎치고는 이제 브라움 넣어주시면 가장 좋습니다. 아, 그리고 카르마 열매 같은 경우에 요술사나 효율성 골라주시면 됩니다. 네 번째 1tier 운영덱은 별수호자 덱입니다. 이 덱 같은 경우 이제 상징이나 뒤집개가 있으면 GOAT deck입니다. 그래서 뒤집개가 있으면 1순위로 보는 걸 추천합니다. 없어도 이번에 버프 받았기 때문에 2등까지는 쌉 가능한 운영덱이고 조합도 엄청 심플하죠. 대충 빛나는 별수호자 애들 넣고 이젠 코브코 하나 띵 넣으면 조합 끝입니다. 가끔 스웨인 넣는 분들 있던데 코브코가 압도적으로 좋아요. 코브코는 브라움 이성이 찍히면 그때 바꿔주시면 되고, 이제 별수호자 아이템 같은 경우 어떻게 줘야 되냐, 제가 별수호자 장인이거든요. 별수호자 진짜 존나 많이 해서 그 누구보다 숙련도가 높다고 자부할 수 있는데, 그래서 템 고민도 정말 많이 했어요. 그리고 결론을 냈습니다. 징크스는 궁극적으로 3딜템이 가장 좋습니다. 인피, 방파, 주검을 주는 게 제일 베스트예요. 근데 왜 조합에는 구인수 크라켄 같은 지속 딜템이 들어가 있냐? 3극딜템은 서브딜러가 있다는 가정하에 좋은 겁니다. 그래서 9렙까지 가고 서브딜러의 템이 들어가 있으면 3딜템이 가장 좋은데, 중간 단계에서 이제 서브딜러인 아리나 세라핀에 템이 안 들어가 있는 경우가 90%예요. 8렙 단계에서는 보통 앞라인 3방템, 징크스 3딜템만 들어가 있는 경우가 많아요. 여기서 8렙에서 9렙을 째려면 징크스가 오로지 독박딜을 해야 하는 구조거든요. 그래서 징크스한테 3딜템을 준다? 클러치가 안 돼서 개처맞아요 그냥. 그래서 별수호자를 할 거면 구인수를 설계하는 게 좋습니다. 구인수가 빌드업도 좋고 8렙 단계에서도 좋기 때문에 엄청 좋아요. 뽀삐는 그냥 3방템 주시면 되고, 뽀삐는 그냥 방템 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세라핀. 세라핀이 원래는 아리 이성보다 안 좋았거든요. 그래서 아리 이성 vs 세라핀 이성이면 오히려 아리한테 템을 줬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버프 받고 드디어 사람 구실 해가지고 동일 이성이란 기준하에 세라핀 주시면 됩니다. 제가 세라핀 템도 정말 고민 많이 했는데 궁극적으로 제가 생각하는 베스트 아이템은 이 마나템의 1 치감템이에요. 얘가 마나통이 뒤지게 크거든요. 140이에요. 이번 시즌 유닛 중에 마나통이 제일 큰데 얘한테 막 쇼진 보검 방파 이런 극딜템을 줘도 궁 한 번밖에 못 쓰고 데미지도 별로 안 세요. 그래서 차라리 마나템 두 개를 줘서 궁 두 번 굴리게 하는 게 총 딜량적인 측면에서 더 낫더라고요. 궁을 두 번 쓰면 징크스가 궁이 낭비가 안 되게 짜바리들 클러치들도 깔끔하게 해줍니다. 그리고 열매 같은 경우에 그 별수호자 전용 열매 별왕의 자, 그거 많이들 고르시는데 그거 절대 고르시면 안 됩니다. 쓰레기 of 쓰레기니까 무조건 거르시고, 징크스는 무조건 천공관토예요. 천공관통 발음하기 너무 어려운데 아무튼 이게 GOAT입니다. 효과가 뭐냐면 방막각 시켜주는 열매예요. 특히나 이런 별수호자 같은 하이브리드 조합, 하이브리드 조합이 뭐냐면 AD딜, AP딜 둘 다 있는 조합을 말하는 거예요. 이런 조합에서는 천궁광토만한 열매가 없습니다. 코어템 2개 이상의 가치고 피해량 증폭까지 달려있어서 개꿀입니다. 이거 말고는 진짜 징크스 달아줄 게 없어요. 무조건 이거 뽑으셔야 합니다. 그래서 별수호자 할 때 포인트가 뽀삐는 대충 탱커 열매 아무거나 달아주시고 열매 가차는 무조건 징크스한테 써야 합니다. 천궁광토 뽑고 안 뽑고가 별수호자 파워 차이 1.5배 차이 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차이가 커서 무조건 뽑아야 합니다. 다섯 번째 운영덱은 볼리베어 덱입니다. 이 덱 같은 경우에 전 패치 버전에서는 쓰레기였죠. 완벽한 크샨테 하이오한 덱이었는데 우르곳 궁 맞고 크샨테랑 위치가 전환됐죠. 이제 크샨테보다 더 좋습니다. 근데도 사실 8렙에서 브라움 못 뽑으면 여전히 별로예요. 다른 덱들에 비해서. 그래서 내가 무조건 9렙을 갈 수 있거나 레슬러 상징이 있거나 8롤에서 브라움을 뽑았다, 그런 상황에서만 하는 걸 추천합니다. 일단 볼리베어 배치 같은 경우에 전에도 한번 설명드렸었죠. 다시 설명드리자면 볼리베어는 메커니즘이 타겟팅이 바뀌면 점프하는 패시브를 가지고 있어요. 근데 이거를 시작 시에 배치로 유도를 할 수 있습니다. 메커니즘 설명을 드리자면 볼리베어를 여기다 배치를 하면 볼리베어가 제일 가까운 중앙 쪽 기물을 타겟하러 가겠죠. 근데 이제 문도가 중앙으로 걸어가면서 중앙을 메꿔요. 그러면 길이 막힌 볼리베어가 왼쪽으로 타겟팅이 바뀌면서 왼쪽으로 바로 점프를 합니다. 그래서 볼베 배치 어렵다고들 많이 하시는데 그냥 이 배치 고정하시면 됩니다. 왜냐면 왼쪽 배치가 더 뚫기 쉽거든요. 이거는 시즌이 바뀌어도 모든 bruiser deck에 통일되는 내용이니까 외워두시면 좋은 건데 왼쪽 배치가 오른쪽 배치보다 뚫기 더 쉽습니다. 그래서 bruiser deck 하실 때 왼쪽으로 배치하시는 게 좋아요. 근데 너무 고정하면 상대가 잘 안 당해주니까 옮기는 척 하던가 아니면 뭐 좌우로 한 번씩만 바꿔주세요. 그리고 세트템 같은 경우에 이제 퓨어 방템보다는 치감 반각 같은 util 방템 주시고 사미라 볼리베어는 요렇게 극딜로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추가적인 템이 남는다고 하면 브라움 수맹 하나 챙겨주시면 좋아요. 브라움이 첫궁 빨리 쓰면서 상대 메인 탱커 들고 던져서 구도가 엄청 좋아집니다. 전투가 말도 안 되게 날먹될 때가 많아요. 그리고 볼리베어 열매 같은 경우에 진신강타가 제일 좋고 뭐 결승 진출, 아슬아슬, 끝판왕 요런 것들이 다음으로 좋습니다. 그러면 이상으로 티어덱 설명을 마칩니다. 다들 패치 버전 재밌게 즐기세요.